봐봐요. 아니, 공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형. 이제 자세를 봐봐. 인제 자세를 봐봐. 봐봐. 자, 글러브가 아래에서 시작하잖아. 그리고 공 받는 동시에 자연스럽게 배꼽까지, 그치?
아.
공이 원래 배꼽으로 향하던 것처럼.
야, 글러브 면 좋다, 인제. 면이 좋다, 내는 게. 어.
그렇게 요 앞에서 잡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해서.
화이팅!
이렇게. 글러브를 세워도 꺾어. 글러브 꺾어. 손 꺾어야 돼. 이렇게. 다음, 한 바퀴 더 붙여놓고 2cm 좀 떼어놓고 시작해야 돼. 엉덩이 좀 더 낮춰야 돼. 오케이. 무릎은 더 벌리고. 오케이. 팔꿈치 떼봐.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팔이 앞으로 모아져 있어야 돼.
영상.
오케이. 그 다리 뒤꿈치에 무게중심이 있으면 안 되고, 앞꿈치 쪽에, 오케이.
친구네 야생야사에 12월 31일
그렇게 앞으로 좀 쏟아져야 돼.
<laughs>
잡는 순간에 앞으로, 오케이, 좋아. 좋아.
오, 좋아! 어, 이렇게 리듬 좋아, 리듬 좋아.
터치 가자. 터치 가더라고.
아, 글러브 뒤집어야지. 어.
배꼽까지 쑥 당겨.
아니,
배꼽까지 쑥 당겨.
글러브 박아놔.
예, 좋아.
이게 아니지, 이게 아니지.
글러브 박아놓으라고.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글러브가 더 꺾이거든. 그냥 쭉 여기서 뜯어지는 거야.
아, 팔꿈치 뒤로 쭉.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거기서 갈라고 그냥.
아, 영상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자, 글러브가 자꾸 엄지가 이렇게 닫혀. 여기서 닫혀서 이렇게 옆에서 찾아서 뺀다고. 근데 위에서 그냥 이 받는 면은 그대로 있고 여기서 같이 빼줘야 돼. 빼고.
승호이 다음 난가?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글러브 꺾지 말고 손목 꺾지 말고. 그렇지. 배꼽까지 쭉.
찍어줘?
배꼽까지 쭉.
어, 이따가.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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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러브 좀 더 세우고. 오, 좋아, 지금. 오케이. 더 빼. 오케이. 2cm 가지고.
좀 더 앞으로 가. 살짝만. 오케이.
들었다 너무 아픈데?
<laughs> 몰라, 나 너무 봤어.
좋아. 조금씩 조금씩 좋아. 오케이. 하나, 이렇게 고개는
<laughs> 들었다 나. 진짜 그랬어. 엄청 웃기겠다.
어.
하나 이렇게 고개는 숙이면 안 돼.
<laughs> 어.
자, 다음.
오케이 오케이. 하.
자, 다시 한번.
내 고개.
오케이, 무릎을 더 벌려줘. 무릎을. 팔꿈치 빼. 오케이. 팔은 앞으로 가 있어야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 이제 무게중심은 지금 뒤꿈치에 있으면 안 돼. 앞꿈치 쪽으로. 앞꿈치 들리잖아. 잡는 순간에 앞꿈치 쪽으로. 오케이.
로 박아.
발 살짝만 더 벌려볼래? 보폭을.
오케이.
벌렸어?
그것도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아, 지금 좋아. 지금 이제 야구 선수 같은 폼이 나와. 오케이. 버티지 말고 쑥, 쑥 같이. 마치 형 배꼽으로 공이 향하던 것처럼 원래. 앞에서 글러브를 쭉 뻗어서 잡아. 오케이.
나이스.
버티지 말고 더 배꼽으로 쑥.
힘 빼고 힘 빼고. 손에 힘.
글러브 대고 있다고. 오케이. 대고 있다가.
아이.
오케이. 힘내, 힘내, 힘내. 집에서 이런 연습 좀 해. 좀 집에서 이런 자세로 치기 좀 봐. 오케이. 발 배꼽 당겨, 배꼽.
<laughs> 개빡세.
쭉 당겨. 아예 고개 숙이지 말고 고개가 이렇게 숙여져 버리면 안 돼. 시선 나. 마지막 6개야. 힘내, 힘내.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배꼽으로 쭉 당겨줘.
이 각도로? 응.
자연스럽게 당겨줘야 돼.
그냥 대충 해갖고 이거 zoom in out이거든? 그냥 네가 그냥 봐서 그냥 알아서 찍어봐.
그러니까 형, 약간 배꼽으로 끌어당기기 더 쉬운 바운드가 있어. 그게 숏 바운드야. 그러니까 그 짧은 순간에도 형이 끌어당기는 이 방식이 더 자연스러워.
화이팅!
이거는 있잖아. 배꼽으로.
고개 숙이지 말고 팔만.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나도 약간 이렇게
2cm 앞으로. 오케이. 오케이, 좋아. 오, 고개 좋아. 오케이, 팔만. 오케이. 팔만. 오케이. 팔만. 오케이. 배트 2cm 앞으로. 앞에서 잡아야 돼.
와, 온다!
오케이.
관절 온다!
무게중심이 앞으로.
아! 앞으로!
이제 송구를 동작을 갈 것처럼 앞으로 잡으면서 팔 뒤로.
앞으로!
뻣뻣해졌어, 뻣뻣해졌어. <laughs>
팔 뒤로 쭉 빼줘. 배꼽으로 쭉 당겨줘. 오케이. 오케이.
고개, 고개, 고개!
오케이. 고개 하지 말고. 팔만. 팔만. 오케이. 자, 마지막 10개 더. 다음 좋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아, 그렇지.
아유.
좋아, 좋아. 오케이. 좀 더 잡고 가야 돼. 야, 글러브 면이 나랑 이제 각이 달라서 그래. 그게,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약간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지금 이렇게 되고 있어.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이렇게.
좀 달라.
난 이게 더 편하더라고. 요걸로 보면.
손가락 올라오게?
아, 잘 잡기만
그러니까
아,
하면.
요게 지금 밑으로 가니까.
그러니까 그걸로? 외부로 안 올라오고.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하면 오히려 이렇게 꺾인 느낌이
그니까 나도 그러더라고.
아,
어.
끝이야? 오케이, 감사합니다. 더, 오케이, 더 좋아, 더 좋아.
좋다. 관절 유연하다. 고관절 좋아. 집중력 좋아.
이
그니까.
거품 당기는 동작이 힘있게 다음 동작에 갈 수 있게 힘있게 잘 당겨준다고.
아, 이렇게 또 연습하시는 거야, 영호 형. 아까부터 나더라.
양공은
손목이 다 잡히나?
오케이, 6개 더.
잘한다. 젊다. 오, 나이스 판단.
오케이, 좋았어.
나이스 판단.
자, 3분 동안만 휴식하고 다시 또 바로 연습하자고.
네.
아니야, 나는 안 해. 꼭 빠져보라고. 오케이, 오케이. 하고 내가 공을 던져주면 타이밍 맞춰서 자리 잡는 거야.
아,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어.
최대한 이제 그 공을 끝까지 보다가 마지막에 자리를 잡는 연습을 하는 거야.
아, 무슨.
하다가
아, 오케이, 오케이.
수비, 호흡이 중요한 것 같아. 오케이.
유튜브에서 본 거 그냥 거야 지금? 유튜브 한 거?
내가 좀 더 낮게 던져줘, 돌려줘야 될 것 같아. 폰은 필요 없을 것 같아.
그 폰이 필요가 있나?
없을 것 같아. 자세는 아까 우리가 공 잡는 자세가 있잖아.
오케이.
글러브를 좀 더 세워야겠다. 내가 천천히 굴려주고 네가 타이밍 맞춰. 오케이. 근데
빨리 하라고. 왜 자꾸 얘기하고.
지금 아니야, 왼발이 마지막에 나와야 되는데 거기 더 있다가 나와. 더 있다가, 아니 왼발이 아예 뒤에 있다가 이 간격 되는 것 자체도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나이스, 나이스.
다음.
다음 분.
좀 더 나한테 던져. 아예 높이 줄 필요는 없고 그냥 무게중심만 오른발에 있으면 될 것 같아. 그리고 살짝만 줘봐. 거기 상태에서. 오케이. 내가 여기다 집어넣을게. 아니 아까 그 잡는 자세는 아까 그 자세가 돼. 지금 완전 떠 있잖아 몸이. 그리고 쑥 당겨줘. 바로 송구 하기 위해서 공을 다시 잡아야 되니까. 예. 쑥 당겨서.
지금 무게중심이 앞으로 많이 쏠려 있었어. 아니야, 쭉 당겨줘. 마지막 해도 돼. 더 당겨주고, 더 힘있게 쭉 당겨주고, 쭉! 배꼽까지 쭉! 다음.
다음. 이렇게. 고개, 고개!
아, 공을 끝까지 보는 스타일이네.
<laughs>
고개가 너무 이렇게 되는데. 한번 해보자. 시선은 인제 보고 하면 돼. 어차피 공 던지는 건 저쪽 방향이니까 여기도 하면 되는데. 아니면 스텝은 가지 말고 그냥 고개, 공, 이 스를 잡는 동작을 하되 최대한 인제 쪽으로 시선이 머물게끔. 이렇게.
아하.
그냥 왼발이, 오른발이 무게중심이 더 있어야 돼. 지금 발 벌리고 있잖아.
좋은데?
발을 최대한 마지막에 벌려주는 게 좋아. 마지막에 좀 보다가 다리 좀 더 늦게 나와. 마지막까지. 공이 마지막에 더 나와야 돼. 최대한 마지막까지 공을 보다가 신속하게 자기 선택을 하는.
오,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다음.
좋아. 멋있어. 방금 멋있었어. 자세 확 잡는 거 멋있었어.
아, 그래? 어. <laughs> 오. 야, 잔디 조심.
오케이.
나이스.
마지막까지 보다가 잡아.
오케이.
마지막까지 보다가 너가 좀 옆으로 공 잡는 순간 옆으로 틀어버리잖아. 그런 걸 좀 잡으려고. 다리는 무릎은 좀 벌려줘야 돼.
오른 무릎 약간 바깥.
오케이, 좋아. 더 좋아. 자, 다리 늦게 나와. 늦게 나오지 말고 최대한 늦게. 오케이. 스톱. 없어.
마지막에 마지막 연습. 마지막 연습.
화이팅, 화이팅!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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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스텝 연습을 했으니까, 공을 던지는 연습을 했으니까, 이렇게 일어서지 말고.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조금씩 붙여서 빠르게.
잘 나왔는데 진짜 어, 좋네.
오, 많이 빨라졌다. 1.6초보다 빠른 것 같아.
아, 맞다. 유튜브. 이거 아, 쏘리.
<laughs>
유튜브에 나왔어.
오, 공 회전 소리 들리는데?
왜 던지지 말자. 던지지 말고 딱 던지기 전까지 스텝만 해봐. 네, 던지지 말고 그 전까지 스텝을 좀 경쾌하고 빠르고 힘있게 딱 잡고 가야 돼.
뭐, 유교야?
거의 던졌다.
<laughs>
이건 던졌다. 이건 던졌단 말이야. 아, 거의 던졌다 생각해. 아, 이건 안 돼.
뭐야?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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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아,
아니, 아니, 리듬을 한번 생각해봐. 아니, 아니.
그냥?
그냥 편하게 하고 스텝만 경쾌하게.
오.
집중해줘야 돼. 조금 동작만. 오케이. 이 정도 스피드까지 나와줘야 된다고. 원래 공을 던지기 위한 동작이 돼야 된다고.
근데 이제 공.
그렇지.
오.
이런 식으로 이 연습을 해야 된다고 우리가.
아, 맞아. 스로 해야 돼. 스로 해야 된다고. 던지라고?
아니, 조금 더.
아, 던진 참.
아, 그래?
스텝을 경쾌하게 던지기.
아까
다음.
아! 힘들어, 힘들어.
너무 뛰지 마. 그냥
바로
예.
던지기 전하고 진짜 실제로 던지는 거하고 방금 모션하고 좀 갭이 커.
던져졌어.
왜?
나 여기서 공만 뺀 거야.
오케이, 오케이.
형이 실제로 우리 연습할 땐 아니 뭐 땅볼 오면 이렇게 안 잡잖아. 그치? 그냥 하다가 잡고 공 잡고 이렇게 하고 잔동작이 너무 많잖아.
아, 맨날 이러지 뭐 맨날 이러지. 아, 이제
그지? 그런 걸 다 삭제하자. 그냥 빠른 타구든 느린 타구든 평범하게 오든 강하게 오든 아니 던지는 이 팔까지 올려줘. 바로 던지기 직전까지. 그렇지. 딱 내가 던지기 위한 자세까지 만들기까지 좀 이 시간을 좀 줄여보자. 오케이.
빨리 맞춰.
아니, 지금도 끌어가잖아.
아.
오케이. 그렇지. 바로 그 동작이 나와야 되는 거지.
몸 힘이 가는
오케이. 바로 던지기 위한 동작이 나와야 되는 거지.
근데
원래 이 야구. 그러니까 형, 그 앞으로 던지고자 하는 방향으로 더 보고 넓게 해서 빨리 동작해.
찾아야 돼.
거리를 다 봐.
빨리 동작해. 최대한 송구 거리를 줄여보자.
오케이.
오케이. 다음.
연결 동작 같은데?
바로 이 공을 찍자마자 던지기 위한 자세가 되는 게 중요해.
그래. 방금은 거의 던졌잖아. 무서워, 던질까봐. 던질까봐 무서울 정도야.
그러니까 이 야수한테 공이 가는 속도 없이 내 공은 바로 그냥 나오는 거지.
나도 오래 진행이 안 됐던 게 이게 안 올라가니까 여기서 이렇게 하니까 느리더라고.
아.
그래서 나도 이거 올리는 거 연습하고.
이런 게 좀 이 송구 거리가 먼 3루수 혹은 유격수가 역모션으로 잡거나 유격수가 좀 멀리서 잡았을 때 주로 근데 3루수야.
어?
3루수가 송구 거리를 작게 하기 위해서 이 스텝이 얼른 줄여주는 게 일루를 향하게
볼이 빨리 나와. 좋아. 100점이야.
이런 동작이 송구하는 게 어깨에 부담을.
공이 최대한 머리 위로 가야 되는 거야.
아니야, 그게 포인트가 아니고 빨리 공을 던지기 위한 자세가 얼른 잡혀줘야 된다.
손이 직접해야 돼.
아.
그러니까 공을 빨리 빼는 이유도 내가 송구를 빨리 하기 위해서잖아. 그러니까 스텝조차도 좀 더 일루하고 가깝게 얼른 가보는 거지.
아이고, 다리야.
그러니까 송구를 막 쳐버리면 사실 이런 이 작은 포인트를 연습할 시간이 없더라고. 이런 포인트가 그 잘 받는 사람하고 못 받는 사람의 차이거든.
아이고, 오케이.
그러니까 실제로 내가 하는 동작 중에서 빨리빨리 이렇게 해야 될 포인트도 되는 거야.
아니야, 이거 찍어야 돼, 원래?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내가 아는 거는 가서 받고 받으면서 이렇게.
덮어지는 거야?
자, 던지지는 말고.
그렇지.
어우.
잘했다.
오케이.
내가 잘못 잡았어.
그렇지. 오케이. 딱. 아, 나 지금 야구 바꿔야 돼. 저렇게 하니까 왜 그런 실수가 나오는지 좀 더 이해가 가는 거야.
아! 야, 진짜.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나 진짜 야구.
오케이. 아, 좋아.
오메, 쏘리, 쏘리. 오케이.
아우, 이런.
아이고 봐. 아, 이게 어깨 아파.